Mine. Round four.
네, 네 번째, 네 번째 세트 신저격능선. 자, 토스 도재욱입니다. 자, 이것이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테란은 박성균입니다.
아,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laughs> 부담될 것 같아요.
네.
예, 왜냐면 이 전승하다가 삐끗해가지고 자기가 졌는데 이게 팀이 탈락되는 거잖아요.
음. 아, 좀 그래서 도재욱 선수가 어, 좀 경험이 아주 많은 선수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억지로라도 평정심을 저는 가질 만한 그런 선수라고 소-, 솔직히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진짜 억지로라도가 중요합니다.
네, 억지로라도.
네.
음.
어떻게 이 상황에서 안 흔들리겠어요? 근데 그 흔들림조차도 예, 잡아낼 만한 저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주 재밌는 매치가 어, 성사가 된 것 같습니다.
감스트 K리그 팀 입장에서는 이 도재욱 선수가 해줘야지 오 세트, 육 세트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좀 부담될 테지만 그래도 해주는 게 바로 에이스 역할이라서 지금 원래라면 이제 일 픽인 임홍규 선수가 해줘야 되는데 지금 삐끗하고 있기 때문에 도재욱이 어떻게 보면 이게 실질적인 일 픽, 일 픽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도재욱 선수가 해줘야죠.
그쵸. 그리고 배병호, 이경민까지 소위 뭐 이 픽순에 상관없이 전부 다 좀 에이스급 해줘야 됩니다. 치면 안 되니까.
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배병호 선수도 인생 경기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그 이경민 선수는 뭐 언제나 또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어떤 변수가 만들어질지 모른다라는 것이 아직은 남아있는 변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데이터 나오네요.
뭐야, 그래도 박성균 선수가 저는 좀, 어, 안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네요. 현역 때는 또 이 대 이였네요. 예.
아무래도 박성균 선수는 워낙 어, 소위 클래스가 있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 좀 웬만하면 그렇게 누구에게도 꿀릴 만한 선수가 아니죠.
네.
음, 와, 박성균 선수 프로토스전 조금 현역 때는 아쉬운 모습, 예, 사십구 점 이 퍼센트 보여줬었는데 그래도 뭐 테란이 프로토스 상대로 오십 퍼센트의 승률, 음, 괜찮은 건데, 그러니까 뭐 누가 나오든 반대, 반,
네.
음,
네, 반반을
반반.
반반!
했다.
예.
한 번 지고 한 번 이겼다.
그래서 예전부터 원래 박성균 선수가 집요하게 끝까지 버티는 플레이로 프로토스 많이 이겼거든요. vulture로 괴롭히면서 또 그런 식의 여유 있는 플레이가 한 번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일찍 서치하기 위해서 pylon 서치를, 예, 정말 일찌감치 했는데 막 서치가 됐어요. 예, 이 빌드는 도재욱 선수가 정말 많이 쓰는 빌드인데 빠르게 서치한 다음에 가스를 언제 짓냐면 사이버 지으면서 같이 지어요.
아,
예, 그 빌드인 건데 십사 가스, 예, 그 빌드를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음, 이거는 뭐 진짜 barrack 더블 보면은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취소하고 로보틱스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빌드 선택사항이 많아집니다.
오!
예.
도멘! 가스!
오!
야!
야, 이러면 barrack 더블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말리죠. 왜냐면 가스 짓기 전에 command 지어야 되는데 순서가 바뀌어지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약간 좀, 어, 툭툭 좀, 어, 예민하게 좀 만들어주는 거고. 로보틱스 가는데요?
아, 이거, 예, 그쵸. 사정거리 안 돌리고 노사업 로보틱스.
예.
예.
아, 이제 푸자랄.
예.
프로토스를 정말 잘하는, 어, 김봉준. 아, 역시.
이거, 야, 이거 dragoon이 에스씨브이 서치를 끊으면 만약에 앞마당을 못 보고 잡히잖아요?
예. 네.
그럼 이거 리버 체크 아예 못합니다. 타이밍 자체를.
네. 그리고, 예, 멀티 빠르게 하는 척하고, 어, 미리 나가서 미네랄까지 물고 있으면 뭔가 더 멀티에 대한 욕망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정찰 못하게 하고,
그리고 페이크죠, 이거는. 그쵸, 그쵸. 응?
여기서
여기서 dragoon의 반응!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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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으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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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들어서 좌회전!
들어갔어요!
어, 이걸!
아,
아!
좌회전!
도재욱!
이걸
이런 큰 실수를?
아, 도재욱 이 실수를?
이런 큰 실수를?
병력을 배치해놓고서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는, 아,
이거는,
아, 이건 좀, 아, 정말 아니었죠. 이게 다였어요.
예.
이게 다, 이게,
예.
안 보여준다. 상대가 모른다가 핵심 아니었습니까?
예.
야, 이게 왜 다였냐? 그냥, 이 진짜 에스씨만 막으면은 이 빌드 통하는 건데, 그러니까 말이 지금 말도 안
예.
말이 사월이 나빠.
되게 지금 나가는 거 아니에요. 로보틱스를 일찍 지었기 때문에 dragoon 추가적으로 안 뽑겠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마린이 그냥 대놓고 나가는 거예요.
네, 가서 총질하러 가자.
네.
네 명이면 충분하다.
예, 그래서 두 번째 dragoon을, 어, 드라, dragoon이 나올 때까지 그냥 앞마당에 좀 맞더라도 여기서 기다리다가 일부러 쉴드 깎고 여차하면 좀 피해주겠다.
음, <laughs>
네.
와, 백.
에스비까지 추가.
야, 이거 박성균이 무슨 사마린 러시가
예.
<laughs>
오는 게 도재욱 선수
네.
어?
입장에서는, 예, 아,
이거 좀 too much하다는 표현 쓰거든요, 이럴 때.
네.
성가시겠는데요?
그런데 이게, 와, 에스씨비 벙커!
왜냐면 사정거리
네.
엇박자!
업그레이드 안 된 dragoon이라서.
엇박자 벙커!
늦었으니까요, 당연히. 하나는 주격격으로 그나마.
시야 밖에서 살짝 위에서?
음, 어?
예, 하지만 이거 봤고요.
네.
어, 이거 근데 진짜 벙커 지어지면 큰일
어?
네.
나는 겁니다. 이게 진짜
피 빠져서 이거 덤벼들 수 있나? 이 정도 갖고?
예, 이거 힘들어요.
아니 말도 안 되는 사 분 오십 초 때
실드. 네.
와!
치즈러시 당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또 너무했어요, 이거!
아, 이거! 이야,
아, 이거
아,
대박!
심각, 심각한 건데요. 정찰 때문에?
이거 사업 느려요.
정찰?
와, 이거 에스씨브이 한 마리가 이렇게 된 거야,
예.
아니, 엇박자, 이런
dragoon이야.
어?
엇박자.
삼백?
아니 취소했어요.
아, 이것저것 다 안 되네요. 디펜스도 안 되고. 확장도 그나마 안 되고. 벙커가 여기 웬일이니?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barrack 더블을 했는데 상대방 치즈러시라는 건요, 에스씨브이를 같이 가는 게 치즈러시잖아요.
예,
예.
근데 에스씨브이를 안 가고 마린만 가서 치즈러시 성공해서 넥서스를 취소시켰어요.
이건, 예.
예.
아, 이거는 상대방이 두 번째 dragoon도 안 찍고 뭐 하는지 알아. 사업도 안 눌렀고 어쩌고저쩌고 이거 하고 있으니까 엇박자로 갈게. 아니, 이거!
와, 진짜.
와, 박성균?
박성균급이면 바로 그냥 소위 계산 다 나오는 거죠. 견적 나오죠.
네.
그러니까 박성균은 뭐야, 너 one dragoon을 로보틱스 타고 있었어?
네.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안 하고? 사마리 가면 막을 수 있어? 한번 가볼게 라고 그냥 이렇게 푸시 정도 한 건데, 어,
네.
네.
너가 너무 컨트롤이 어, 좀 소극적이다. 그럼 벙커까지 한번 지어볼게. 완성돼서 취소.
네.
네.
와.
가볍게 잽 한 번 날렸는데 그 잽에, 예, 그냥
네. 와르르 무너졌어요.
네.
아, 그 과민 반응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게임이 터져버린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마린까지 살려가죠.
예. 이거 제 역할 다 했죠. 저거 막히면서 앞마당도 취소했는데요.
이게 여섯 시가 첫 번째 멀티가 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이렇게 되면서 앞마당 쪽에 이제 삼 넥서스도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나마 변수인 건 리버, 예,
리버.
아,
속업 셔틀.
아, 영 단계 하면 안 통해죠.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속업 셔틀이 통할지 안 통할지 이거인 건데 터렛 둘러쳐서 속업을 눌렀거든요.
예. 터렛 둘러치기. 예.
지금 도재욱 선수가.
아, 터렛 근데 공사가 아, 완벽,
음, 너무 완벽해요.
예.
완벽해요.
예. 곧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속업이 될 것 같은데 속업 안 되면 이거 좀 피해조차도 못 줘요, 이거.
네.
아니, 이게 어디로 가도 맞아요.
아, 이거 잘못 들어가면, 예, 교차로 맞을 것 같은데요.
예. 왼쪽 벽에 붙어서 쭉 들어가게 되면 그래도 이제 셔틀이 속업이 됐을 때 살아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어, 이거 삼 렙 간, 간 만큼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리버.
음.
예. 터렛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없는 상황이라 어느 정도 감에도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나부터 뽑았으면 역할을 해줘야죠.
테란은 지금 앞마당 돌아간 지가 한참 됐죠.
아이고, 이백오십, 삼백.
삼백. 그러니까 미네랄, 미네랄 다 이백오십씩 캔 건데 지금 프로토스는 이제서야 돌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섯 시 멀티를.
예. 그렇죠. 완성되지도 않았습니다. 계속 건설 중 넥서스 두 개.
그리고 probe 여섯 시까지 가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이 probe들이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예, 손해인 거고.
그럼요.
아, 이거 정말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네요.
네. 도저히, 예.
근데 만약에 이런 경기를 이기면 정말 프로토스의 신이죠.
예.
음, 근데 오늘 영단기는 command 옆에 command 짓는 거 정말 잘하네요. <laughs> 아니, 이게 컨셉인가요, 이게?
어, 이거, 아, 그렇죠. 무슨 뭐, 예.
예.
예. pylon 에너지 그 범위가 있는 것도 아닌데.
에.
그쵸. 아까 전에 김태형 선수가 저기 계속 이렇게 하다가 삼 command까지 지었었는데.
좋아 보였나 보죠?
이게 어, 어.
예.
이게 이제 굳히기죠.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굳히기. 넌 죽었다.
음, 아.
어, 아, 리버로 막 수비 다 해야 돼요.
아, 뚫고 가면 다 전진 배치돼 있었거든요.
아, 이거 리버로 수비해야 되는데 여섯 시 쪽에 pylon도 다 공사해야 되고요.
예. 예.
예, 리버 한 개는 안 받아 맞고.
음.
네.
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scarab.
여기 있네!
아, scarab도.
아, 이거 새로 나와가지고 어어어 어, 체력 있었고 여섯 시는 건물로.
예, 아. 여섯 시 이거 pylon으로.
네.
그러니까 지금 돈이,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pylon 짓는 것 자체가 손해인 거예요.
가다 보는 게 중요하죠. 네.
지금 pylon 지을 타이밍이 아닌 건데 vulture가 나가서 짓는 거고.
지금 도재욱 선수는 그래서 저는 잘하긴 정말 잘한다 생각하는 게, 이
네.
음.
선수가 하나 실수한 건 초반 그 에스씨브이 들어오게 한 거.
정찰.
그거 빼고는 그 이후의 움직임은 좋아요. 그러니까 프로토스 여기서 속업 셔틀을 무리하면 답 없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네.
터렛 둘러치기를 했, 했고, 예, 그나마 이제 과투자를 하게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리버로 수비와 상대방이 약간씩 앞으로 나올 때 잘라먹기 이거 하는 거고요.
그렇죠. 지금 이 시즈 모드 풀었을 때 세 번째 멀티 가져갈 때 이때 two reaver로 이득을 보면.
근데 이걸로 탱크 한 두세 개, 두 개, 한 두 개만 잡아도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이거, 이 컨트롤.
네.
이거 일부러 zealot이 여기다 숨겨놓은 이유는 그것 때문에?
어, 이 컨트롤, 이 컨트롤.
그것 때문?
잠깐만!
아!
어? 사마리인 거야.
마린은 죽었습니다만
아,
어...
리버.
마린 잡은 것보다 저는 one reaver 잃은 게 훨씬 크다 생각합니다.
에. 에.
그렇죠.
예.
여기서 멀티 지연, 멀티 지연.
음, 멀티 지연시키려고 하는 건데 지연되려면은
어?
오, 이거
오!
너 zealot 떨구면서?
네.
야.
그게 터졌어요, 결국은.
아유, 요, 요.
자,
그러니까 two reaver였으면은 여기서 조금 더 시간 벌 수 있는 건데 이게 one reaver라서 한 방에 안 터지잖아요, 탱크
네.
네.
자체가. 그래서 시간도 못 버는 거고, 아, 도재욱은 이거 한 방 진짜 노리고 있었을 텐데 이것도 불발로 돌아갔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 박성균 선수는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역시나 어, 하게끔 놔두지 않았고 열두 시 command도 방해받지 않고 정확하게 원하는 타이밍에 내렸어요.
음. 그리고 열두 시 쪽에 우회해서 리버를 내린다? 거기 진짜 적절하게 마인 하나 있거든요?
예.
위쪽에?
위쪽에, 아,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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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내리지도 못하고 터렛도 완성됐고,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observer로 안에 있는 테크들 뭐 올라가는지 다 체크하고 있다는
예.
네.
거. 이거 하나.
어, 저기 안으로 들어가 있네요.
예, observer가.
그렇죠. 그리고 아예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왜냐? 팩토리 늘어나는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음.
음.
팩토리 늘어나는 숫자를 보면 언제 상대방이 나올지 아니까 저 observer는 일부러 더 궁금한 게 있어도 안 움직이는 거고요.
그쵸. 예.
예.
움직이면 노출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dropship을 어, 침착해요.
소리가 나요.
dropship 찍고 있는 걸 지금 이것도 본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옵저버로 봐서.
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 observer가, 예, 그러면서 캐논까지 취해주면서 도, 도재욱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전 도재욱 이거 지금 따라가는 이 지금 운영 자체가 와, 정말 완벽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만약에 여기 dropship 공중에서 격추해버린다?
그러면?
그럼 또 기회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거기에 피해를 받는다? 이일업 타이밍에? 예고, 예고, 예고 죽음.
그쵸, 그쵸.
넌 잠시 후 죽는다.
예. 어.
하고 죽어요!
이거는 지금 여기까지 오게 만든 다음에 확 잡아버리려고.
마, 예, 뒤로 빠진 다음에.
공중에서 잡아버리려고.
어, 어.
근데 마린한테 안 들켜야 돼요.
네, 그렇죠. 일부러 마린도 정찰.
어, 마린한테.
아, 아, 아,
아, 박성균 독사!
아!
예, 예.
역시.
이러면 이 안에 리버 밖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vulture 떨어져가지고 여섯 시 위험.
그쵸. 그냥 여섯 시 쪽으로 그냥 바로 가는 거죠.
예.
왜냐면 pylon 다 박혀 있으니까.
어?
아, 캐논 늦어요!
이러면 상대도 못 가죠.
늦어요! 늦어요!
아!
아, 이러면
늦어요!
아!
상대도 못 들어가죠, 도재욱도.
예.
독사! 독사
예.
와!
박성균. 야, 이거 너무 큰 피해입니다, 이거는.
아, 네.
그래도, 예, dragoon도 다섯 시 시야 밝혀주면서 가스를 찍었어요, probe가.
예. 음, 어, 그나마 다행인 건데.
이게, 이게, 어.
아, 이거 자체가 일단 사벌처가 정말 피해인 거고.
피해죠. 아, 독하게 하네. 그 마린을 이렇게 활용한다?
그리고 또 살아가거든요.
봤으니까요.
와.
살린 dropship이 저렇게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시작됐죠.
음.
구팩 시작되죠.
그쵸.
이제 갑니다.
이거는 예고 일업 타이밍 나간다라고 해도 도재욱 선수 막기 진짜 힘들어요.
네. 자, 이번 여섯 시에 있는 것이 계속 확인되고 있고요.
어, 돈 써.
귀찮게 하니까.
어, 삼십 원. 어,
그쵸, 이거.
와,
사십오 원.
아, 이거 무료 아니에요,
오, 어,
어,
무료.
와, 야, 어, 야, 계속, 와,
어, 어, 육십 원. 어, 네, 어, 어, dragoon 와야죠.
예.
계속. 그렇죠, 그렇죠. 야, 박성균. 이 와중에 이런 섬세한 컨트롤.
이야.
야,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지금 아비터가 진짜 느려서 일업 타이밍 때 제가 봤을 때는 아비터 안 뜹니다. 예, 떠봤자 stasis field 못 쓰는 상황 나와서,
<laughs>
<laughs> 정말 단호하게 얘기하네.
예, 진짜 정말 단호하게 말을 하는 이유, 곧 있으면 나오는데 이제서야 아비터 찍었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막기가 정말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싸울 때 자리라도 좋아야 돼요. 지금 쓰리가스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가 아 이거는 high templar 변수 같은 게 좀 나오지 않으면 힘들겠다는 좀 생각이 들, 들고요.
음,
예, 그만큼 박성균 선수는 지금처럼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상대 사 기지까지 가져간다?
자, 파악을 했고.
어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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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거 아까 걔인가요? 아까 걔?
우와, 그 친구예요.
와, 진짜.
그 친구 맞아요.
예.
진짜 dropship 진짜 짜증나게 쓰네요.
예.
아,
예. 그리고 또 말도 박아요?
피도 다 빼가. 오.
그리고 태우고
아, 아, 예, 리버, 리버 대, 아, 예.
또 만약에 리버면? 어, dragoon이네. 도망가고.
갈게 갈게
예.
네.
갈게.
<laughs> 와.
일 벌처 일 dragoon 받고 어 이득 이러면서 편안하게 할 수 있고요.
네. 자, 시즈 풀기도 했고. 자, 뒤에 대기하고 있어요. 많은 병력들이 있어요. 이거 언제 움직일지.
십삼, 네, 한 십사 분 타이밍 되면 이제 다 끝나겠네요.
사기지 가져가는데. 십사 분이요?
음.
아, 일 분쯤 남았네요.
그러니까 도재욱가 한 방 노릴 거. 그때 이제 신상문 선수랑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불리했잖아요. 근데 전투 한 방으로 이겼지 않습니까? 그 전투 한 방이 이번에 똑같이 나와줘야 돼요. 근데 그 실수가 나와야죠. 신상문은 시즈 모드 실수해가지고 어, 경기를 그르쳤는데 박성균이 그 실수를 노려야 됩니다.
오, 네, 네, 네,
vulture 줄이기, 이거 일부러 vulture 줄이기.
어, 근데 아, 이거는
네, 네. 리버! 셔틀 리버 전사!
우와, 좋아요 박성균.
비상! 비상! 셔틀 리버 죽었다!
아, 이거는 이렇게 되면 그냥 계속 치고 나갑니다.
아,
예.
그렇죠.
예, 박성균은 걸림돌이 없어요.
예.
이러면 일 차 전투선이 쉽죠?
음.
야, 오히려 인구수가 테란이 압도합니다.
그렇죠.
아.
바로 어, 어디로? 어디로? 여섯 시로 질러버려요! 허리 끊어버려요!
이거 이 아홉 시 능선에서 제 저지 한번 못하면 이거 진짜 망하는
그쵸, 그쵸. 여기서
예.
거예요.
저지하려고 하는 건데.
자, only, only dragoon!
어, 그래도 High Templar!
High Templar! 어!
야, High Templar?
네, 시즈 모드 위로 좌꼬치긴 했습니다만,
어!
오.
아, 예, 마인 데미지 좀 들어갔고요. 쉴드 마지막 끊겼습니다.
High Templar를 뽑았다는 거는 좀 변수가 될 만한 게, 야, 저는 Arbiter만 가는 줄 알았는데 High
네.
네.
Templar가 타져 있네요.
자, 뒤쪽에 진짜 zealot이 달릴 준비 엄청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거는 역시 테란이 좀 실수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
네.
음.
매우 불리합니다.
자, zealot까지 왔죠?
매우 불리합니다.
어, 정말 불리한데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전투 한 방 나와줘야 되는 건데.
이거 예, stasis field mana 모일 때까지 Arbiter 뒤로 빠지고 빠지다가 뒷라인
그쵸, 그쵸. 싸우면 안 되죠. 싸우면 안 되죠.
네.
예.
뒷라인에 탱크 한 여섯 일곱 개를 얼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엠피 절대 맞아서는 안 됩니다.
예.
이엠피 절대 맞아서는 안 되고, 정말 진짜 이 이엠피냐 Stasis Field냐 이 싸움이 정말 치열할 것 같고, 도재욱은 더 기다려야 돼요.
네?
네.
더, 더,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이거 마인 이거 백 대 때까지 시간 보, 아!
도재욱은. 어! Vessel!
그래서 죽으면 안 돼요.
Vessel 점사! 아!
오!
Vessel 점사! Vessel 점사 하지 못했고, 도재욱은 계속 기다리다가 한 번, 한 번 타이밍, 그 한 번 타이밍을 노릴 텐데, 와, 근데
네? 예, 이제 곧.
네. 근데 꽤 뒤로 갔거든요.
네네네. 이제 이제 슬슬
공간이 별로 없어요.
야, 여기까지 일단 자리를 내줬다는 거는 여섯 시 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박성균 선수가.
예. 여기 지금 혈이 막힌 겁니다. 여기 굳어지면요.
오히려 오히려 병력이 살짝 빠져.
아, 터렛, 터렛.
아, 조여오죠 독사.
네, 터렛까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이 천천히 조여오는 이게 너무 무서운 것 같고, 가죠,
에이, 기, 김종민식.
네.
가죠, 가죠.
아, 자, 이엠피.
이엠피냐 Stasis냐.
아, 이엠피.
아, 근데 Stasis 썼어요.
아, 맞딜, 맞딜.
어, 자, 여기서 질러, 질러줘.
네, vulture가 별로 없어요. vulture가 별로 없어요.
이야, 도재욱!
vulture가 별로 없어요.
와, 도재, 아, 도맨!
탱크, 탱크를
어,
아, 도, 도맨!
잡아요.
어, 어.
질러지 말아요.
아, 아.
극상점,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쌍선! 도질! 도질러시!
아, 도질!
예!
와!
아!
예!
근데, 근데 이 추가적으로 오는 이
근데
네.
vulture 타이밍이, 아, 너무
예.
그래도
예술인 거고.
네.
테란이 좋아요. 아직 좋아요.
다시 볼까요? 다시 다시 볼까요?
네.
한번
Siege mode siege mode 못해요. 그러니까 siege mode 못해요.
마인이 계속 부족했고.
Siege mode 못해요.
버티긴 했어요.
와, defensive!
버티긴 한 건데.
Defensive defensive defensive.
와, 도재욱
Defensive 좋고요.
네.
이걸
와, 이걸 버틴다고요?
네.
막았어요.
아직 좀 더 봐야 됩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언덕 위로 언덕 언덕 위로 언덕
왜냐면 추가적으로 계속 오기 때문에.
테란이 계속 좋아요.
위로. 네.
그리고 stasis field 이 풀리는 이 병력도, 예, 정말 뼈 아플 것 같고.
네.
아, 또 전진 또 전진 또 전진.
아, 도재욱이 버티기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자, 마인도 있고요. 마인 제거하는데 아, 병력 녹아요.
아, 굳히기!
팩토리 많거든요.
아, 끝내려고, 박성균은 끝내기 위해서 오는 거고.
예. 그쵸. 끝내기.
네.
아, 지금 mana 차고 있어요.
그쵸,
한 번 더.
mana.
뒤에서 한 번 더 얼리기.
그쵸, 그쵸.
네.
도재욱은 또 버텨야 됩니다.
네.
도재욱은 또 시간을, 예, 벌어야 되는 거고.
도재욱이 또!
그쵸?
여기서 zealot 떨구면서 폭사지,
또,
어?
폭사.
또!
마인, 마인 역대박 노려야 되는 건데, 여섯 시 쪽에 탱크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야!
여섯 시 쪽에 탱크.
여섯 시 입구 입구.
여섯 시 탱크, 여섯 시. 그쵸, 그쵸, 그쵸.
자, vessel 올렸, vessel 올렸고, 예.
이거 잡으려고, 이거 잡으려고 하는 건데, 자, 자,
그러면서 정면
Vessel 올렸다!
도재욱 역대박! 도재욱 마인 역대박!
Vessel!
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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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잘 거, 잘 거, 잘 거, 잘 거.
아, 어.
반응 좋아요.
마인 역대박은 잘 피했고,
네!
박성균.
박성균이.
자, zealot 잡거든요, zealot 잡거든요, 잠시대기.
아, 이거는 못, 아, 이거는,
이거는
아,
에.
터지는데요.
네.
터집니다.
넥서스 물 붙었어요, 넥서스 물 붙었어요.
와, 영단기가
네, 영단.
야, 영단기.
신한 이영호 나와라.
네.
야, 신한 근래호 찾아 만나자.
와. 영단기는 어제 엔트리 다 먹혔을 때 우리가 이겼잖아. 엔트리 우리가 이겼으면 너희 절대 못 이겨. 사 대 영 스코어 만드는 분위기입니다.
와. 그쵸. 앞마당이 날아갔습니다. 이쪽도 공략 받고 있고요.
네, 이거는 됐습니다.
네.
예.
거의 됐습니다.
거의 진격 앞으로 dragoon밖에 없어요. 곧 있으면 아, 얼리고 대도 아비터 격추.
아, 이게 다 같이 긴장을 했네요.
그쵸.
예.
이 부담감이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의 부담감이 선수들의 어깨를 짓눌렀던 것 같습니다.
예.
영 대 삼이란 것의 한계.
얼리기! 네.
근데 얼리고는 죽인 게 아니에요.
얼리고, 얼리고 뚫어야 되는데 뚫을 병력이 없어요, 도재욱은.
예.
예, 뚫을 병력이 없는 거고.
없죠, 없죠, 없죠.
나한테 왜 dragoon밖에 없어요, 마인. 아.
드라군이 울면서 예,
아, 예.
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내가 가, 내가 여기 앞장설 짬밥이 아닌데.
네, 드라군이 지금 울고 있는 것
네.
그쵸, 그쵸.
같아요.
어떻게든 뚫어내야 되는 건데.
아, 마인. 아, 그래도 도맨.
박성균!
아, 박성균!
도맨. 그동안 의심장어 도맨.
그쵸, 박성균은 너무 잘 버티고 있고.
네. 네. 얼리고 풀리기 전에 들어가야 됩니다, 도맨.
네, 하지만 남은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아,
그쵸, 그쵸.
지
야, 영단기 결승 진출!
아, 이게 프로리그는요,
영단.
와, 진짜, 예.
분위기예요. 예, 팀에 좋지 않은 분위기가 서로 서로에게 좀 전염이 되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단기 어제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을 하면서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